남자가 미치는 여자 성격 부동의 일 위는 바로 영향받지 않는 여자입니다. 예를 들면 요즘엔 근력 운동을 해서 hip up되고 허벅지가 탄탄한 여자가 대세인 것 같으니 나도 그렇게 되려고 하는 건 매력 없어요. 그런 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거든요. 제가 아는 여자 동생 중에 헬스장에서 하는 근력 운동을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요. 얘는 되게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몸을 가졌는데 평소에 식단이랑 집에서 매트 펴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 관리를 합니다. 그래서 얘는 hip up도 안 돼 있고 하체도 그냥 스키니해요. 자, 그래서 이 친구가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을까요? 얘 만나려고 남자들이 줄을 섭니다. 심지어 이 친구는 나이도 서른 초반인데 조급함도 없어요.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어떤 분이 남자들이 삼십 대 여자한테 관심 보이는 건 잠자리나 연애하려고 그러는 거지 결혼 목적이 아니야. 걔한테 대시하는 남자들 중에 alpha male은 없을걸? 라고 단정하실 텐데 제 주위에 가치 높은 남자 지인들이 꽤 있거든요. 그 중에 벌써 두 명이 저한테 이 친구 소개해달라고 난리예요. 얘가 크리스천 남자만 찾아서 못 해주는 거지. 그러니까 결국 가치 높은 남자는 이십 대 여자만 찾는다 라는 여론은 커뮤니티에서나 대세일 뿐인 거고 현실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죠.